차유람 선수와 윤경남 선수가 함께하고 있는 SK렌터카 월드챔피언십 팔 강 이제 이 세트입니다. 윤경남 선수가 초구를 치게 되겠네요. 일 세트는 차유람 선수가 십일 대 구로 따내면서 세트 스코어는 일 대 영, 오전 삼 선승 경기. 아, 이번 세트마저 내주게 된다면 경기 아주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윤경남 선수의 이번 대회 초구 성공률이 약 육십 퍼센트, 다섯 번 시도해서 세 번 성공했고요. 초구 에버리지는 일 점 영입니다. 초구를 잡은 세트의 승률은 삼 승 이 패, 육십 퍼센트. 차유람 선수의 후공 승률은 사 승 삼 패. 뱅크샷을 준비하네요.
자, 짧아요.
네.
네. 가장 어려운 배치의 초구 뱅크샷이 아닌가 싶은 느낌인데요.
네.
성공률이 굉장히 낮았던 그런 초구였습니다.
이오팔이든 삼오팔이든 일오팔이든 일단 오팔은 네, 기피 대상이군요.
네, 오, 오, 네, 그렇습니다. 사칠이나 육구는 한쪽으로 좀 쏠려 있기 때문에 그나마 쓰리 쿠션째에서의 거리가 가까워서 정확도가 약간은 나와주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 테이블 중앙에 있는 일목적구를 맞추기가 쉽지는 않죠.
네.
길게 조금 부족한 것 같죠?
회전이 없습니다.
네.
두 선수의 첫 이닝 소득 없이 지나가네요. 차유람 선수는 이번 대회 네 경기 이 세트를 모두 승리했고 윤경남 선수는 네 번 중에 세 번 이 세트를 이긴 적이 있습니다. 이, 삼 세트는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의 대결.
자, 뭐 방향 자체가 많이 지금 차이가 나는데요.
네.
회전을 좀 빼면서 대회전을 좀 길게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만, 네, 여의치가 않았어요. 자, one bank 넣어치기 보는데요. 자, 노란 공이 좀 장쿠션 쪽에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약간 임팩트가 좀 강하게 들어가야죠. 아, <laughs> 넣지를 못하네요.
회전이 아, 저기까지 갈 만큼은 네.
네, 마지막까지 또 살아있어요. 회전이 좀 길게 진행이 됩니다.
네.
일 세트에서 이거보다 좀 더 어렵긴 했지만 그 공은 좀 너무 길게 가면서 공이 안 걸렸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여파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제 저런 공이 자꾸 이제 짧게 맞는 경우 중에 하나가 내 공의 속도가 조금 이제 빠르다 보니까 입사 반사를 잘 계산을 해놓고, 어, 내 공의 속도에 따른 변화까지는 미처 감안을 하지 못한 거죠.
네.
어, 옆돌리기 끌어봤습니다만 이 공도 실패. 자, 윤경남 선수가 십육 강전에서 아주 잘해줬는데 그 경기력이 나오질 않습니다.
예. 난전에 상당히 강한 선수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지금은 아직 힘을 좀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차유람 선수는 한 번 더 넣어치기.
네, 자, 이번에는 배치 좋죠. 이번에도 좀 분리를 좀 만들어줘야 되는 각도인데요. 키스만 빠지면 들어가는 각도. 키스를 빼지 못합니다.
아, 그랬더니 따라갑니다.
쫓아가는데요.
따라갑니다.
쫓아가요.
기적을 아, 만들어내지 못하네요.
대... 아, <laughs> 아, 자, 만날 줄 알았던 아주 근사치까지 쫓아가긴 했습니다만. 자, 이제 분리를 만들기 위해서 조금 두꺼운 두께를 사용하다 보면 이 키스를 생각을 좀 했어야 돼요. 네.
마음이 좀 들썩들썩 했을 것 같네요.
어, 자, 지금 윤경남 선수가 장쿠션을 먼저 치는데요.
넣어치기.
자, 이게 분리가, 네, 좀 무리, 무리가 좀 따랐어요.
예.
네, 직접은 거의 없는 공이죠. 저 정도 상태면. 자, 완뱅크가 또 유혹을 합니다.
희한할 정도로 이 세트에서 one bank 넣어치기가 계속 따라옵니다.
네.
이번엔 좀 챙겨갈 때가 됐어요.
그렇습니다만, 예, 나쁘지 않은 배치예요.
예.
키스도 충분히 빠질 수 있는 그런 공이고요. 자, 뒤쪽 공간만 아니면 좋습니다.
깨끗하게 들어, 어, 오!
네.
걸렸습니다.
어.
첫 득점 뱅크샷으로 만들어내는 차유람 선수. 오, 그리고 다음 공 옆돌리기 괜찮게 또 왔어요.
네.
삼 연속 one bank 드디어 득점을 올리는 차유람 선수.
자, 길게 좋습니다.
하나 더 성공.
차유람 선수의 장타율이 높다는 얘기는 일단 득점이 되면은 공의 형태가 뭐 아주 괴이하게 퍼지는 그런 상황을 좀 최소화한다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공을 어느 정도 좀 다루면서.
그만큼 이제 타격보다는 약간 일목적구를 컨트롤할 줄 안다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예.
자, 두꺼운 두께로 옆돌리기 짧게 볼 수 있습니다. 다른 공은 뭐 좀 크게 보이지가 않아요.
아, 걸렸는데 아직 모르죠.
자,
아하, 살짝 벗어납니다.
네. 두께가 얇았어요. 더 두꺼운 두께로 진행을 시켰어야 되는데요.
일단 내공 도는 모습을 확인하고 일목적구를 쳐다봤는데 원하는 두께를 잡아내지 못했던 차유람 선수입니다.
윤경남 선수 원뱅크 있습니다.
내공이 좀 붙어있는 게 불만스럽긴 한데요.
자, 어차피 뭐, 네.
부드럽게 보내서 어, 넘어가나요? 넘어가나요? 아,
아, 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내공이 붙어 있다 보니까 이제 상단 당점을 쓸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어, 그러면 당점은 한- 뭐 한정되어 있고, 그러면 조금 더 깊숙하게 넣어야지 분리가 크게 이루어지지가 않는데, 자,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당점을 좀 내릴 수 있는 두께였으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그런 조건입니다만, 약간 뒤로 벗어납니다. 분리가 커졌기 때문에 그렇죠.
예. 이 세트 오 이닝 연속 공타로 출발하고 있는 윤경남 선수.
자, 쓰리 쿠션째 지점을 한번 봤고, 자, 뱅크샷으로 가는데 좀 옆돌리기가 낫지 않나요? 이게 좁게 돌리는 five and half는 사실 정확한 지점 떨구기도 좀 쉽지 않은데,
예.
자, 밀리네요.
아하, 예, 최선을 다했는데요.
네. 자, 뱅크샷과 또 아니면 그냥 공 먼저 치는 일 점짜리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뱅크샷은 지금 공의 한쪽 면만을 맞아야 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예. 네.
하지만 자, 옆돌리기 일 점짜리는 육십일 점 오 밀리미터에 정통과 좌우를 다 합치면 거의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오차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보면 조금 공을 먼저 맞히는 공은 뱅크샷보다는 조금 부정확해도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크다는 얘기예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같은 차유람 선수의 그런 공격은 약간 좀 무리스러웠고요. 자, 말씀드리는 사이 지금 윤경남 선수가 뒤돌리기가 <laughs> 너무 얇게 진행이 됐죠. 그래서 뱅크샷은 물론 이 점이지만 확실한 확신을 갖는 뱅크샷이 아니면 조금 욕심을 좀 자제하는 게 선수들의 경기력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이제 뭐 남자 선수들의 경우에는 무리한 뱅크샷을 했다가 분위기가 한순간에 뒤바뀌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오히려 경기력이 떨어지는 엘피비에이 선수들이 뱅크샷 득점률은 더 높죠.
오, 네.
어, 이번엔 잘 쳤어요. 네.
옆돌리기 스핀볼로 잘 잡아냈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pba 남자 선수들은 뱅크샷보다는 일 점 위주의 공격을 이어가면서 확실할 때만 이 점짜리를 치고 해서 만약 뱅크샷 성공률도 득점률도 떨어지는데 그러면 에버리지도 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 반대 현상인 거는 이제 그런 경우인 거죠.
예.
자, 비껴치기로 가는데요.
오늘 상당히 좀 속썩이는 구질인데요.
네, 자, 왼쪽에 two three 코너까지 잘 집어넣었어요.
네. 침착하게 성공시키면서 연속 득점. 차분하게 한 점 한 점 만들어 나가고 있는 차유람 선수. 이것도 넣어치기 가능할까요?
약간 밀려서 들어가면, 네, 가능합니다. 자, 밀렸고 기네요. 오히려 기네요.
오, 예.
아, <laughs>
이번 세트에만 벌써 네 번의 one bank 넣어치기를 시도하고 있네요.
그럼 이제 자신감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선수들한테 이제 그런 소리를 많이 하죠. 자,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 당구가 자, 뭐 지름이 육십일 점 오 밀리미터인데 좌우폭까지 해서 공까지 하면 세 배니까 이십 센티미터다 타켓이.
네. 네. 네.
그것도 못 맞히냐라고 얘기를 하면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가 있거든요. 자신감이 좀 더 생기죠.
그렇죠.
자, 넣어서 돌리지를 못합니다.
자, 코너에서 돌아야 지금 하얀 공이 약간 좀 위험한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회전을 좀 많이 안 쓴 상태로 집어넣긴 했습니다만 돌리질 못했고요. 자, 옆돌리기. 자, 직접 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직접 쳤을 땐 좀 두꺼운 두께를 사용해야 되겠지만 얇게 해서 파이브 쿠션까지 할 때는 노란 공이 빨간 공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는 두께를 써야죠. 자, 두껍게 직접 봤어요.
어. 자, 일목적구 처리는 좋았고 공을 아하, 예.
자, 회전이 약간 모자릅니다.
들어가진 않았지만 상당히 날카롭게 공을 진행시켰던 차유람 선수의 칠 이닝 공격.
자, 키스 빠지는 모습을 살짝 쳐다보는 모습인데 두께는 됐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만 살짝 모자라네요.
네. 윤경남 선수 이 세트 첫 득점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진행 좋죠?
옆돌리기 파이브 쿠션 돌아서 성공.
빨간 공 비껴치기. 네, 진행 좋아요.
회전, 네.
네.
깨끗하게 한 점 더 추가합니다.
자, 두께를 좀 얇게 쓰는 것 같은데요. 옆돌리기. 네, 포쿠션으로
짧게. 오, 좋아요.
좋습니다.
성공합니다.
네.
예.
자, 쓰리 쿠션으로 직접 치기에는 두께를 좀 얇게 쓰면서 치기는 좀 무리가 있었어요. 지금 이제 포쿠션으로 아주 영리한 플레이를 했는데요.
네. 일 세트에서도 옆돌리기 짧게 쳐서 약간 떠있는 공 정확하게 성공시켰잖아요.
네, 그렇죠.
짧은 공 쪽에 대한 자신감이 좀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옆돌리기나 뒤돌리기나 뭐 할 거 없이 자, 꼭 쓰리 쿠션으로만 고집할 필요가 없어요.
네.
약간 불안하다 싶으면 포 쿠션도 보고 파이브 쿠션도 봐야 돼요. 자, 지금도 길게 봤는데요.
옆돌리기 포쿠션.
자, 이번에는 조금 모자르죠?
옆으로 좁힐 수 있나요? 좁힐 수 있나요? 오!
맞았어요.
들어갑니다. 예.
어. <laughs> 자, 간신히 맞았네요.
네.
네.
자, 저는 긴 줄 알았어요. 회전이 좀 빠져 있었기 때문에 오면서 힘이 빠지면서 회전이 빠졌을 거다라고 생각해서 길지 않을까 했습니다만, 아,
아, 정말 뭐.
살짝 기대는데요.
네.
<laughs> 자, 이, 이 공도 이번에는 아, 넘어가네요.
앞돌리기. 어, 이거. 아, 이번엔 넘어가네요. 네.
네.
한 점 더 쳤으면 장타. 하지만 여기에서 멈추게 된 윤경남 선수. 쓰리뱅크로 가나요?
네, 지금 빨간 공은 비켜치기가 키스가 보이기 때문에 지금 선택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고, 천상 노란 공을 먼저 쳐야 되는데,
그렇다면 리버스군요.
네, 살짝 끌어주면서 장장, 아,
아, 헛방에 나온 차유람 선수의 공격.
네, 다시 큐를 좀 다듬어 보고 있는데요.
예.
자세도 좀 좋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브릿지 앞길이가 너무 길어서 회전을 주면서 쳐, 음, 치려고 했습니다만. 뒤돌리기.
흰 공이 자, 이목적구 잘 피했고 짧게 올라오면서 아, 각도가 틀어져 있네요.
자, 이게 파이브 쿠션으로 가는 코스인데 쪽으로, 네, 두께가 너무 두껍게 맞으면서 내공의 진행이 좀 원활치 않았습니다.
네. 윤경남 선수 쪽으로 분위기가 확 쏟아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걸 놓치고 뱅크샷을 차유람 선수에게 제공했습니다.
자, 열심히 계산해보죠. 출발 위치를 지금 점검을 해보고 있고,
쓰리뱅크는 다섯 번 시도해서 한 번 성공.
네, 정확하네요.
아, 좋아요. 네.
네.
두 점 보태서 칠 점. 남은 점수는 넉 점.
대각선 쪽으로 이 엎드리는 샷이었기 때문에 좀 자세도 좀 불안정했는데요.
예.
잘 처리했고요. 자, 노란 공.
자, 빨간 공 좁은 부분인데 회전을 주면서 어.
오, 아.
<laughs> 자, 오히려 조금 타격을 이용해서 아래쪽 단쿠션 쪽을 향해서 더블 레일이 어땠을까 싶은 또 아쉬움이 좀 듭니다.
저는 오히려 되돌리기를 치는 줄 알았는데, 와.
그렇죠. 근데 이제 회전이 너무 위쪽으로 들어가길래 얇은 두께를 노리길래 어, 저거는 조금 위험한데 싶은 생각을 좀 했어요.
예. 네.
자, 이거 너무 얇은 두께면 빨간 공 쪽으로 진행이 돼버리죠.
얇게
어, 하지만 자, 도와주나 이번에는 낍니다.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아하, 예.
네.
공들이 계속 아슬아슬 만날지 안 만날지 알 수 없는 그런 흐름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대회전은 저렇게 얇은 두께로 쳤을 때는 키스를 피할 길이 없어요.
예.
약간 두툼하게 그 대신 내공의 회전을 좀 빼면서 앞돌리기를 길게 쳤어야 되는데요. 그래야 빨간 공을 건드리질 않는, 키스가 안 나는 공이 나옵니다.
되돌리기 쓰리 뱅크 이거 들어가면 장타 만들 수가 있는, 아, 예.
아, 모자라네요. 네.
차유람 선수가 지금 공이 힘 조절되면서 들어갔으면 한 번 더 뱅크샷 나오면서 그냥 바로 끝낼 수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내공이 좀 쿠션에서 떨어져 있기 때문에 회전을 좀 많이 줬어야 되는데 좀 부족했네요. 자, 윤경남 선수도 더블 레일. 자, 아주 얇은 두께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공도 또, 아, two bank로 넣었군요.
예.
네. two bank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리가 좀 커지면 쉽지가 않죠. two 쿠션째에서 한번 바라보면 어느 정도 두께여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선수들이 좀 그 자리까지 가서 한번 좀 보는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해요.
네. 지금 일 세트도 그렇고 이 세트도 그렇고 뭐 차유람 선수, 윤경남 선수 뭐 누구 할 것 없이 뱅크샷 공들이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선수들의 좀 침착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이 평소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옆돌리기. 자, 이번엔 좋아요.
잘 잡아냈어요. 네. 옆돌리기 한 점 추가하면서 남은 점수 석점.
자, 공을 두껍게 치면서 자, 득점이 되면서 다음 공도 또 열려 있습니다.
자, 회전 잘 썼죠? 넘치나요? 어, 이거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아, 예.
네. 약간 기울기가 있어서 좀 회전을 좀 많이 쓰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 드는데, 아, 난이도가 높은 공이 아니었는데 아쉽습니다.
차유람 선수 옆돌리기 하나 성공시켰고 이제 십이 이닝 팔 대 사로 넉 점 차로 뒤처지게 된 윤경남 선수의 공격.
자, 횡단으로 내리죠.
아,
네. 지금도 좀 안에서 투 내려가는 각도가 조금 완만했어요. 조금 더 내렸어야 되는데 기스도 피하지 못했고요.
네. 더 얇게 치고 싶었던 걸까요?
네. 저게 좀 강하게 치다 보면 그 원하는 두께 맞더라도 지금 이제 분리가 좀 커지면서 안 내려가는 그런 경향들이 생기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많이 내리고 싶을 때는 힘도 조금 빼면서 횡단을 좀 시켜야 되는데요. 그러질 못했어요. 원뱅크 넣어치기로 길게 봅니다. 오, 좋아요. 좋습니다.
네, 정확하게 들어가면서 단숨에 두 점을 더 보탭니다.
네.
다시 한번 세트 포인트.
지금은 내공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였거든요.
예.
치고 나서 또 인사까지 했어요. 그런 걸 보면
저렇게 깊게 들어가서 칠 공이 아니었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래쪽 공간으로 이제 파이브 쿠션으로 돌아 나오면서 득점을 노렸던 것 같은데, 자, 내공의 속도가 좀 빨리 진행이 되면서 좀 두께가 좀 길게 진행이 되면서 득점이 됐습니다.
네. 네.
자, 앞돌리기 짧게.
차분하게 해결할 수 있는 공입니다.
자, 부드럽게 잘 굴렸죠?
아.
아, 이것도 조금 길어 보이는데.
네, 바로 고개를 숙여버린 차유람 선수.
네. 내공의 속도 이런 것들은 참 좋았거든요. 두께에서 좀 실패가 나왔습니다.
약간 느린 그림으로 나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샷도 좀 그 백스트로크 top에서 순간적으로 좀 나오는 느낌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두께도 그다지 나쁘지 않은 회전이 좀 실린 게 실패 요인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좀 들고요.
네. 플러스 형태로 뱅크샷 준비하는 윤경남 선수.
네, 빨간 공이 먼저 맞고 진행되는 공인데요.
이번 세트 아직은 뱅크샷 득점이 없습니다.
이게 잘못 맞으면, 아, 네.
타임 파울인가요?
짧았어요. 타임 파울.
지금 현장에서 콜이 나왔던 것 같은데, 네, 타임 파울이네요.
네, 타임 파울이 나왔어요.
뱅크샷 두 점짜리를 챙겨가지도 못했고, 자, 일, 영, 네, 영이 된 다음에 정확하게 샷이 나왔네요. 추구 포메이션으로 나오면서 공격자의 공이 네, 가운데로 오면서 삼오팔은 삼오팔인데 차유람 선수의 흰 공이 가운데로 가게 됐습니다.
공 위치만 바뀌죠, 가운데로. 네. 그렇습니다. 이제 파울을 한 선수가 자, 다음 공격자가 이제 좀 어드밴티지를 얻는 거죠. 내 공이 가운데면 일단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좀 많아지는데,
네. 여자 선수들은 신장에 따라서 이게 네,
그렇죠. 이제 그 부분만 좀 고려가 된다면 조금 단신인 선수들은 불리할 수도 있어요.
세트 스코어 이 대 영까지 한 점 남았습니다. 차유람 선수의 공격.
자, 얇은 두께.
역시나 자세가 아주 편하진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브릿지 길이가 아주 길죠. 자, 길게 잘 만들었고요.
날카롭게 잘 나가서 네, 성공합니다.
마무리를 합니다. 네.
일 세트가 좀 오래 가긴 했지만 이 세트는 십삼 이닝 만에 십일 점 치면서 차유람 선수가 영 점 팔 대로 두 세트를 내리 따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윤경남 선수가 이기든 지든 쉽게 밀리지 않는 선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세트는 십일 대 사, 약간 타격이 있겠어요.